법, 국민정서법. 죄형법정주의가 통하지 않는 나라, 바로 헬조선. 한국은 나라를 탈출하고 싶어하는 국민이 많은 나라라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한다. 실은 한국인의 상당수는 자국이 너무 싫다. 왜냐하면 연고 채용이 심하기 때문에 돈과 연줄이 없는 인간에게는 꿈도 희망도 없고 재벌계 대기업의 사원이나 관료가 되지 않으면 풍요로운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 불합리한 현실을 비난하는 헬조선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자국민에게 미움을 받고 있다는 것은 생각해보면 가엾은 나라인 것이다. 그래서 어딘가에 화풀이를 할 곳이 필요한 것이다. 이웃인 일본을 적으로 대해서 나쁘게 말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이다. 게다가 한국은 국민정서법이 지배하고 있다는 야유를 받는 나라다. 이러한 나라에 대해서 일본 측이 정론으로 대응하거나 아픈 곳을 찌르거나 하면 거꾸로 역습을 당하는 것이 당연하다. 국민정서법 국민 여론에 따라 판결이 결정되는 등 죄형법정주의가 무너지기 십상인 한국의 사회풍조를 빗댄 말. 국민정서에 따른다는 조건만 충족시키면 행정, 입법, 사법은 실정법에 구속되지 않는 판단, 판결을 낼 수 있다는 의미. 국민 여론이 거세지면 불법 탄핵을 하는 게 가능한 나라. 뇌물 한 푼 안 받는 박근혜 대통령은 그렇게 국민흥분제를 먹인 자들에 의하여 국민은 흥분제에 날뛰고 촛불로 어느 법전에도 나와 있지 않은 국정농단이라는 죄를 씌워 불법 감금을 당하였다고 할 것이다. 죄형 법정주의가 무참하게 살해되고 흥분제만 먹여주면 누구라도 감옥에 가는 세상을 만들었다. 이것이 바로 헬조선이다.